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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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고등학교 2학년 황지유입니다.
지유 학생은 처음 고교 학점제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뭐지? 이 학점이라는 게 원래 대학교에서만 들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어떻게 이런 걸 한다는 건지 잘 몰랐었어요. 일단 1학년 때 진로가 생명공학 쪽이어서 그 진로랑 맞게 이과 쪽을 많이 선택했던 것 같아요. 진로가 없어도 일단 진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고 거기에 맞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입학을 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교사 이정순입니다. 저는 부산 강서고등학교에서 아이들과 함께 국어 과목을 공부하고 있으며 또 무엇보다 고교학점제 연구학교라는 이름으로 고교학점제 운영부장의 역할을 주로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남다르게 고교학점제에 대한 애정이 조금 높은 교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생들이 자기의 진로나 적성에 맞는 과목을 선택하여 듣는 학생 맞춤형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학생들의 흥미가 조금 더 높아지고 동기가 훨씬 강화되는 좋은 수업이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기대감에 조금 부풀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중1과 고1 학부모 송태희라고 합니다.
어머님께서는 고교 학점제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실까요?
여기저기서 듣기는 했는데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고요. 그냥 대학생들처럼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을 이번 생은 처음이라 주제는 고교 학점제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고교 학점제에 대해서 서로 간단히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유가 느끼기에 고교학점제는 어떤 걸까요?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고 그거를 수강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지금도 그러면 원하는 과목을 수강했나요?
네, 네네.
듣고 있고요. 아, 네. 그럼 어머니가 느끼시는 고교학점제는 뭘까요?
저도 뭐 제가 아는 게 지유 학생이 아는 정도이긴 한데 내가 배우고 싶은 과목을 내가 직접 선택해서 내가 시간표를 짠다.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교학점제는 실제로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과목을 특정한 일정한 학점이 누적되면 졸업할 수 있는 그러한 학사 제도입니다. 2020년부터 마이스터고를 통해서 고교학점제가 단계적으로 도입되었고 특성화고, 일반고, 특목고에까지 우리는 고교학점제가 부분적으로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조금씩 피부로 느끼고 있을 것 같아요.
고교 학점제라는 게 저희 때랑 달라가지고 이게 뭐 단순히 성적을 내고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학점을 이수해야 된다고 하던데, 그러면은 학생들은 과목들을 어떻게 이수해야 되고 그 이수해야 될 과목의 뭐 점수라고 해야 되나요? 학점은 어떻게 되고 이런 것을 잘 모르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학점이라 하는 용어가 도입되면서 사실은 우리가 졸업해야 하는 학점이 정해져 있습니다. 교과가 3개년 6학기를 통해서 174학점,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이 18학점이라 해서 이미 지우는 192학점을 취득해야 졸업한다라는 걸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라고 해서 학생들이 3분의 2에 출석을 하게 된다라면 책임 있는 과목 이수가 병행되어서 전체 192학점이 취득되면 졸업할 수 있는 그런 제도랍니다. 네.
첫 번째 코너는 내가 관심 있는 과목을 골라서 상상 시간표를 작성하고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시수를 맞춰서 시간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6과목이라고 하면 한 과목당 4학점이라고 해서 24학점을 채워주셨으면 좋겠어요.
24학점이요?
네네. 실제 지우는 알겠지만 이 과목이 우리가 선택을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2학기까지 하고 나면 사실 시간표는 어디서 만들어주나요? 학교에서 이미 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그렇게 동일한 선택 과목을 가진 아이들끼리 묶어서 시간표를 만들지만 오늘은 우리가 조금 재미있게 상상의 시간표니까 무슨 요일에 무엇을 듣고 싶다는 것까지도 한번 여기에 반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으로 6, 4, 24, 24학점이 이 안에 채워질 것 같아요.
학교에서 하죠. 네. 혹시 여기 공강도 넣어도 되나요?
공강이 있죠. 네, 공강이 아마 2시간 있을 텐데 본인이 공강 시간을 고정하고 싶으면 한번 넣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2시간이요? 네. 네.
네.
우선 저는 문학, 확률과 통계, 영어 1, 생명과학, 운동과 건강, 중국어 회화 이렇게 6개를 넣었고요. 특별히 월요일 7교시는 공강, 금요일 7교시는 공강이어서 이상입니다.
제 교육과정이 가장 경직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laughs> 사실 저는 이제 이 과목을 짜면서 선택 과목이지만 일반 선택을 먼저 해야 되겠다라는 약간 과목에 대한 위계적인 순서가 자꾸만 머릿속에 맴돌았기 때문이고요. 그런데 또 이 욕심은 사실 수능을 꼭 쳐야겠다라는 그러한 생각도 있어서 수능 과목을 좀 조금 적극적으로 반영했다라는 약간 변명도 해봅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laughs> 짜놓은 게 조금 재미가 없기도 하고 내가 필요한 것들, 살다 보니 필요한 것들, 그런 과목들 위주로 작성을 하게 되네요.
지유 학생과 어머니 교육과정을 짜보시니까 좀 어떠셨던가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나와 있는 단어나 이렇게 말 같은 것 자체가 좀 생소하고 그래서 그런지 또 짜다 보니 재미가 있고 흥미롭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육과정을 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laughs>
학생의 이제 뚜렷한 목표?
네. 자기를 알고 자기 진로 희망과 진로 목표가 분명하다라면 이 교육과정을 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이고, 실제로 자신의 진로에 대한 이해라든지 교육과정의 편성, 그리고 교과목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학업 설계를 그렇게 꾸려나갈 수 있도록 하는 진로 학업 설계 컨설팅이 12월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학생들까지 누구나 이 진로 학업 설계 컨설팅에 참여한다라면은 교육과정에 대한 다양한 안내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교육과정을 이해하고 자기의 학업 설계 계획을 짜나갈 수 있는 그러한 컨설팅의 기회를 받을 수 있답니다. 고교학점제 누리집을 통해서 충분히 신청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는 것을 제안합니다.
고요 속의 고교 학점제인데요. 고교 학점제와 관련 있는 문제를 내고 성공하면 모두에게 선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와, 선물.
오.
오.
<laughs> 선물!
<laughs> 고교학점제와 관련되는 용어만 나오는 거죠?
네, 그거는 뭐 모르죠.
네.
자, 시작!
이번 생은 처음이라.
이번 생은 처음이야. 이번 생은 처음이야.
이, 번, 생, 은, 처, 음, 이, 라, 이, 라.
이번째?
이번 생.
이번째는 처음이야.
땡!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틀렸습니다. 네.
정답 뭐였어?
이걸 틀린다고?
나
진로, 학업, 설계, 컨설팅.
진로 학업 컨설팅.
진로 상담 컨설팅.
정답!
이공학 선생님?
땡! 틀렸습니다. 와, 구멍이었어.
내게 딱 맞는 시간표. 내게 딱 맞는 시간표.
내게 딱 맞는 시간표.
내가 받은
나, 딱 맞는 시간표.
나에게
아까 한 거예요. 아까 짠 거. 시간표. 아까 막 한 거.
아! 나에게 딱 맞는 시간표?
정답입니다.
와!
와, 뭘까요? 오픈해봐도 되나요?
네. 지우가 할까요, 이거는?
아니에요.
아, 오.
감사해요. 오!
오,
럭키 스터디, 공부를 열심히 하라는 의미인가요?
선생님은 럭키.
와.
감사합니다.
나에게 맞는 맞춤형 timetable을 구성하고 플랜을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고교 학점제에 대해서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저희가 좀 모아봤습니다. 자, 이제 열어주시면 됩니다.
고교 학점제 고등학생에게 왜 필요한가요?
일단 진로가 정해진 학생들한테 한해서 조금 더 답변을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원하는 수업을 듣고 그로 인해서 맞춰서 대학을 갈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것 같아요.
어머니가 보시기에는 왜 필요한 것 같은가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까지 이렇게 일괄적으로 이렇게 공부하다가 대학교에 가서 뭔가를 새롭게 정한다는 게 조금 늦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 더 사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뭘 하든지 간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사실은 우리는 급변하는 미래 사회를 쉽게 예측하거나 준비하기에는 이제는 단순한 지식만을 가지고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한 명 한 명이 가지고 있는 자기 주도적인 역량을 키우고 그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그 취지가 곧 고교학점제가 필요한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랏빛. 학생들이 과목 선택을 어려워하지 않을까요? 과목 선택 어려웠나요?
엄청 어려웠어요.
<laughs>
아까 저도 잠깐 해봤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약간의 시행착오가 계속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네. 네. 자신의 진로와 적성을 이해하고 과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면 학교에서는 교육과정 박람회 또는 학교 교육과정 페스티벌의 기회를 통해서 다양한 과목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고 과목을 선택해 나갈 수 있습니다. 상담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선택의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 어려워하지 마세요. 네. <laughs>
시험을 못 봐서 과목을 미이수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요? 1년 더 있어야 되나요?
그런 일을 미연에 방지해야죠. 그래서 과목을 미수하게 된다라는 건 아까 성취 기준 40% 미만이 되었을 때 이야기인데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열심히 책임 교육을 이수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동시에 그러지 못하다면은 여러분께서는 또 한 번 보충 교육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각자 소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고교학점제를 원래도 알고는 있었는데 선택하라니까 생각하는 대로 그냥 선택하면 되겠지 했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설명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아, 원래 이런 목적의 취지를 가지고 선택을 하라는 거였구나. 자기의 진로를 더 뚜렷이 찾고 거기에 맞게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어요.
오늘 듣다 보니까 고교 학점제라는 제도가 앞으로 우리 아이들을 성장하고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기의 진로나 적성에 맞게 뭔가를 찾게 된다면은 더 나은 미래나 이런 것들을 부합해 봤을 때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집으로 돌아가서 이제 우리 아이들한테 그쪽으로 좀 더 지도하고 얘기해주고 좀 도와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도 고교 학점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 학생 한 명 한 명이 가지고 있는 꿈을 지원하고 그 학생이 바람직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그야말로 꿈의 날개를 달아주는 제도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제도를 열심히 준비해 나가는 교사로 오늘도 또 내일도 학생들과 함께 부끄럽지 않은 그런 시간을 꼭 보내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학교도 나답게 공부도 나답게.
미래를 여는 선택, 고교 학점제를 응원합니다.
미래를 여는 선택 고교 학점제를 응원합니다.